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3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30억에서 31억, 전세 10억에서 11억, 월세 1억에 340만원에서 8억에 80만원, 33평 매매 33억에서 35억, 전세 10억에서 12억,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10억에 80만원, 45평 매매 42억에서 45억, 전세 16억에서 17억 5천, 월세 6억에 340만원에서 12억에 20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12평 매매 12억 5천에서 16억, 전세 4억 7천에서 7억 5천, 월세 3천에 200만원에서 5억 4천에 100만원, 24평 매매 30억, 전세 11억, 월세 3억에 300만원에서 5억에 220만원, 33평 매매 33억에서 35억, 전세 11억 5천에서 15억, 월세 2억에 330만원에서 11억에 40만원, 38평 매매 40억, 전세 15억, 월세 6억에 340만원, 48평 매매 40억에서 45억, 전세 16억에서 23억, 월세 2억에 550만원에서 10억에 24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9억, 전세 11억, 월세 1억에 340만원에서 7억 3천에 100만원, 33평 매매 31억 5천에서 33억, 전세 11억 5천에서 12억 5천, 월세 1억 5천에 360만원에서 11억에 20만원, 43평 매매 37억에서 39억, 전세 16억 5천에서 17억, 월세 6억 5천에 320만원에서 7억에 340만원, 54평 매매 39억에서 41억, 전세 17억, 월세 14억에 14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5년 7월 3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6.27 대출규제 이후 매매 시장은 조용해진 상황입니다. 그래도 지난주와는 다르게 호가가 내려간 급매 위주로 한 개씩 거래가 진행되고 있으며 매수 대기 수요는 정부의 추가 대책 발표를 기다리면서 관망하는 분위기입니다. 전월세는 괜찮은 매물 위주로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으며 예년에 비해 전세는 줄어들고 월세 매물이 더 늘어나는 것이 느껴집니다. 정부의 후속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후 시장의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